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안녕하세요, 폭풍입니다. 오늘은 레인보우 리그는 어떻게 해야 더 흥할까? 라는 주제를 가져왔는데요. 그래도 이런 주제를 다루려면 어느 정도 순위를 달성하고 말해야 말에 힘이 실리겠죠? 일단 오늘의 주제는 tier 제도가 있는 온라인 레인보우 리그니까 온라인 한에서만 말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시즌에서 나타난 문제점이죠. 흔히 이세계 매칭이라고 불리고 있는 레인보우 리그 최상위권에서 자기 아래의 점수대와 천 점 이상의 점수 차이를 내면 비슷한 점수대와 매칭되는 게 아닌 red, orange, yellow, green 등의 하위 tier와 매칭이 됩니다. 그리고 점수도 비약적으로 많이 획득하게 되죠. tier가 있는 리그의 핵심은 비슷한 실력대의 유저들끼리 경쟁을 하는 것인데, 하위 tier 유저는 상위 tier 유저들과 매칭이 됨으로써 매칭 시스템에 불만을 가질 것이며, 상위 tier는 자기 자신과 비슷한 실력대의 유저와 게임을 못하게 됨으로써 리그에 당연히 흥미를 잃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레인보우 리그를 안하게 되는 결과를 낳는 만큼 해당 현상은 고쳐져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map. 운영진이 리그를 기획할 때면 항상 운적인 요소가 강한 map을 몇 개씩 넣습니다. 초보, 중수, 고수를 불문하고 모두가 일 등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자 하는 의도겠죠. 그리고 운영진 기준에서 운 map이라고 생각됐는지 유독 자주 등장하는 map이 있죠. 나머지 map은 상대적으로 잘 뜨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야너두와 초스피드 노템전은 선 넘지 않았나. 플레이어 의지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운map이죠. 유턴캠 같은 map은 아이템 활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라도 하지, 야나두는 말할 것도 없고 초스피드 노템전은 떨어지는 운이 없으면 죽어라 연타해도 늦게 떨어지며 뒤뚱수에 속도 보정 같은 핸디캡이 없으니 당연히 못 따라잡습니다. 운적인 요소가 들어간 map이어도 플레이어 의지에 따라 결과를 바꿀 수 있는 map으로 최대한 많은 runner가 납득할 수 있는 map을 앞으로 리그에 넣었으면 좋겠네요. 세 번째로 예상순위 시스템. 현재 유저 뇌피셜로 예상순위 시스템의 구조는 매칭 당시 해당 방에서 최근 열다섯 판의 전적이 가장 좋았던 유저를 기준으로 순위를 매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이건 뇌피셜. 이천십칠 년도부터 시작된 레인보우 리그에서 아직까지도 구체적으로 예상순위 시스템에 대해 설명한 적이 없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예상순위가 결정되는지 운영진의 구체적인 설명이 있어야 유저들도 자기 자신의 예상순위에 대해 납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자기 자신의 예상순위만 보이게끔 만들고 리그 매칭 시작부터 타 유저가 하는 채팅은 안 보이게끔 설정하여 리그 내 abusing 방지도 필요해 보입니다. 리그를 하다보면 채팅에 여러 숫자가 난무하는데 리그에서 순위 양보를 요구하는 abusing 현상이 나타나다니요. 바람직하지 못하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We were alive, we would go out, we were so loud, we were so proud, we had no doubts. Weekends and weekdays, we'd spend our own way. We were.